안녕하세요. 태국 김환입니다. 저번에 제가 태국 경기 안 좋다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거의 제 영상의 역대급 한 두 번째 순위로 높은 조회수를 달성했습니다. 첫 번째 달성한 거는 태국 사람들 그 비자 안 주는 거 한 번 올렸다가 불법 체류 관련돼서 올렸다가 아주 그냥 많은 관심을 받다가 조회수도 많이 올렸고요. 그 다음에 욕도 많이 먹었는데 이번 거는 조회수도 올렸는데 욕도 덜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요, 태국 경기 안 좋은 거는 저 말고 다른 분들도 많이 알고 계세요. 이제 그러던 찰나에 지금 굉장히 뭐랄까 복잡한 그런 시대는 맞습니다. 왜 복잡하냐? 경기는 안 좋고 관광도 안 좋은데 뭔가 새로운 것들이 계속 나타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세계들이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다른 것들이 없어지면서. 그러면서 우리는 또 거기에 맞게끔 적응을 하게끔 돼 있잖아요. 적응을 해서 살아가게끔 돼 있는데, 그러면 태국 경기 안 좋은데 너는 어떻게 이런 것들을 극복하려고 그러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공장도 있고 매장도 있고 직원도 뭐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관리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뭐 공장에서도 직원들 화장실 한 번씩 가봐요. 그러면은 30명 잡고 화장실 한 번 가도 30번, 물도 30번, 모든 것들이 다 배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많은 비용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것들을 관리하려면은, 유지 같은 걸 하려면은 굉장히 비용이 많이 필요해요. 이제 그러던 찰나에 경기가 안 좋잖아요. 태국 경기가. 그렇다 한국이 또 좋은 거 아니지만 뭐 도찐 개찐 격으로 여기나 거기나 뭐 피자 안 좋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뭐 한국 뭐 뭐라 그러죠? 뭐 지옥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한국이 지옥이다. 뭐 지옥일 수도 있는데 여기 오면 더 지옥 될 수도 있어요. 적어도 한국 지옥은 뭐 건강보험료 있잖아요. 그 법만큼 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뭐 살 데 없으면 뭐 임대 아파트라도 진짜, 막장 인생 가더라도 뭔가 탈출구라든가 죽지 않을 정도의 그런 유지는 하게끔 하잖아요. 근데 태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얄짤 없습니다. 아프면은 병원 가야 되고 건강보험 그런 거 없고요. 다 비싼 돈 주고 가야 됩니다. 아주 그냥 예를 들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헬 조선 뭐 이러고 있는데 힘든 건 맞지만 헬까지는 아닐 수도 있다. 태국에 비교하거나 동남아시아에서 한국과 비교를 하면 한국에서 어떤 삶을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라든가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최소한도의 어떤 우리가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거를 태국에서 누리려면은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동남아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비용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압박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저는 지금 태국에 대해서 솔직히 긍정적이진 않지만 부정적이진 않고 긍정적인 요소를 찾는 와중에 해외로 더 눈을 돌릴 거고, 투자도 더 이상 태국에서 너무 큰 투자는 하지 않고 이제 외국에 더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 산업 자체가 어떤 입욕 시장이라는 게 여기서 더 늘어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품질이 좋다고 해서 오늘 한 번 쓴 사람이 두 개를 쓰진 않잖아요. 오늘 한 번 쓴 사람은 하나로 끝나거든요. 두 번은 안 써요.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빈도수가 계속 떨어져 나가면은 저 같은 경우에도 견디기가 더 이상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런 불길한 예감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저도 탈출을 하려고 노력을 해요. 되게 좀 이상하죠? 저를 보고 계시는 분들은 태국이 좋아서 태국으로 오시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태국이 위험스럽다고 하면서 외국 쪽으로 자꾸 눈을 돌리고 있다. 물론 여기 태국 내에서도 사업할 거는 계속 꾸준히 해 나갑니다. 하지만 퍼센테이지를 봤을 때 조금씩 분산 투자라고 그러죠? 네, 분산을 시키면서 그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건 그거고, 제가 요새 최근에 굉장히 도파민 도는 일들이 되게 많았어요. 도파민 도는 거는 <laughs> 장사가 잘 돼서가 아니라 너무 잘 팔려서 도파민 막 팍팍 돌면 좋겠지만 그런 도파민이 아니라 인공지능에 대한 도파민입니다. 그러니까 뭐랄까요, 지금 이 상황이 경기가 어렵고 막 한데 어떻게 보면요, 이 기술이 더 발전되고 사람들의 눈높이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사람 구하기는 힘들어지는데 인건비도 올라가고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인적 자원에 대한 그런 것도 우리가 걱정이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탈피를 할 거냐. 태국은 아시다시피 아직도 종이 문화입니다. 부가세 끊더라도 종이로 주고요. 물론 간혹가다 이택스로 주는 데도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하는 거요. 근데 거의 보면은 법인 운영하다 보면은 종이로 다 인쇄해가지고 거기 손으로 사인해가지고 그 서류를 뭐 회계사한테 보내서 회계사는 그걸 또 다시 세무서에 보내고 굉장히 느리고 깝깝한 그런 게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회사에서도 어떤 자료 같은 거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면들이 많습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아날로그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자동화 시스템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게 한국의 강점이잖아요. 근데 태국에는 그런 게 거의 없거나 구하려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탈피하려면은 아무래도 시스템적인 거를 많이 사용해야겠죠.
오늘의 본 주제는 사실 앞에 있는 그 서두는요 길었습니다. 오늘의 본 주제는 인공지능과 태국 생활 제2탄입니다. 제가 한번 이거 찍은 적이 있어요. 인공지능에 대해서. 그때와 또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1년도 안 된 것 같은데 뭐 체감상으로 한 10년급 이상의 그런 기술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가고 있어요. 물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 있겠지만은 이것에 관심 있게 계속 일을 하시거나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아마 제가 하는 말에 대해서 약간의 공감을 하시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인공지능 이야기하면서 GPT니 뭐 클로드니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그 사이에 또 제미나이라는 게 나왔고 그 사이에 뭐 다양한 진짜 AI 그런 프로그램들이 너무 쏟아져 나와서 어떻게 보면 그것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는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너무 홍수처럼 쏟아져서 도대체 내가 어떤 인공지능을 써야 되지라는 생각도 하시게 될 겁니다. 또는 저번에 지브리 스타일이라는 그런 GPT를 사용해서 카톡 프로필 사진 바꾸는 용도로 이제 그렇게 등록하는 사람도 많아졌다. 뭐 샘 올트만이 깜짝 놀랬다. 뭐 그러고 있는데 그것만 사용하기에는 너무 아깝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그 인공지능과 태국에서의 그런 생활과 사업은 저는 무조건 붙어서 있어야 된다. 세트로 다녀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사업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네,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뭐 제가 하는 말이 항상 정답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인공지능과 태국 생활. 물론 태국이라는 거는 제가 여기 살고 있으니까 태국이라 해놓은 거고요. 아마 여러 나라에 걸쳐서 관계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좀 뭐랄까 오늘 하고 싶은 말은 혹시라도 아직까지도 인공지능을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이라 하면 제 영상을 끄자마자 뭐라도 하나 더 받아서 뭐라도 하나 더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뭐 오늘 날씨 어때 이런 거 물어보지 마시고요. <laughs> 뭐 어떤 사람들은 뭐 손금도 보고 그 다음에 뭐 운세도 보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거 말고 좀 더 생산적인 것들을 이렇게 알아보시면 좋습니다. 인공지능에 대해서 뭘 도대체 쓰라는 거냐라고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유튜브에 저 말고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가 굳이 하나 두 개 이렇게 설명하지는 못해요. 의미 없는 설명입니다. 그거는 자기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린 거라서 하지 않고 그냥 계속 눈으로만 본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인공지능에서 더 멀어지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AI 인공지능 시대에 저는 되게 극단적으로 생각하면요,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사람과 사용하지 않은 사람, 그 다음에 사용하는 사람 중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사람, 적당히 사용하는 사람들의 그런 간격이 굉장히 벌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비례적으로 가지 않고요. 막 엄청난 뭐라죠? 비례 이상. 이게 일률적 이렇게 딱 그래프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곡선 그래프, 2차 함수? <laughs> 2차 함수식으로 이렇게 쫙 올라갑니다. U자형으로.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인공지능이라는 거를 사용하지 않고 살고 계시다면 제가 보기에는 멀지 않은 시기에 굉장히 크게 위험해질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거를 딱 부러져서 말을 할 수 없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의 삶과 그 다음에 사업, 라이프 스타일 모두 다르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딱 하나만 집어서 아, 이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 하기에는요, 제가 어떻게 보면 말을 잘못하는 거고, 하지만 저는 필요성에 대해서는 모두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영상을 킨 것이고요. 제가 도파민 돈다고 했는데 이 사업을 하면 할수록 뭐 작든 크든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작은 사업이든 큰 사업이든 간에 인공지능을 빼놓고 사업을 한다는 거, 그거 굉장히 위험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식당을 하더라도요, 어떤 인공지능적인 면을, 시스템적인 면을 발전시키면서 사업을 하면 훨씬 좋거든요. 그거는 뭐 모두 알고 있는 얘기고 뻔한 이야기잖아요. 저는 항상 뻔한 <laughs> 이야기 하는 것 같아요. 새로운 게 없어, 새로운 게. 네. 그래서 그런 인공지능을 최대한 사용을 해서 사업을 확장하거나 이렇게 생활하거나 하면은 삶이 더 좋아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그래서 너는 뭐 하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 저는 인공지능으로 제가 생각했던 아이디어, 그 다음에 가고자 하는 방향, 예전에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 지식적인 부분이 너무 모자라서 그런 것들을 하지를 못했는데 이제는 상상한 대로 할 수가 있게 됐어요. 그냥 상상한 대로 어떤 인공지능이 맞는지, 어떻게 쓰는 게 맞는지 저는 그것만 잘하면 돼요. 제가 코딩을 잘할 필요도 없고요. 제가 뭐 분석도 잘할 필요도 없어요. 인공지능이 이미 더 잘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노력은 이것들을 어떻게 그냥 내가 내 스스로가 귀찮으니까 이런 거 그냥 귀찮은 거 쟤한테 다 시키자 이런 각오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에서 지금 GPT가 세계 2위라 하잖아요. GPT 사용자가 세계 2위라고 합니다. 미국이 1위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데 뭐 사용하는 방법이나 뭐 그런 목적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외국에서 사업하는데 인공지능 없이 그냥 맨몸으로 이렇게 한다? 제가 보기에는 그거 굉장히 위험한 생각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마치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슬리퍼를 신고 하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어떤 사람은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고급 운동화, 좋은 운동화를 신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laughs> 달리기 하는데 자전거 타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오토바이 타고 하고, 어떤 사람은 F1 끌고, 또 어떤 사람은 드론 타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laughs> 막 비행기 같은 거 끌고 다니고. 이게 게임이 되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게임이 안 돼요. 뭐 아무리 자기 신체 조건이 훌륭하고 너무 좋고 재능이 좋고 뭐 다 알겠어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최고급 운동화를 신더라도 옆에 자전거, 오토바이, F1 차, 뭐 비행기 이렇게 끌고 다니면 솔직히 거기하고 아니잖아요. 그런 게. 지금 시대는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이거는 보이지가 않아서 내가 실제로 체감하지 못해요. 물질적인 게 아니잖아요. 물질적인 거라면 더 쉬울 수가 있는데 물질적도 아닌 것이 이거는 도대체 뭐가 다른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거지만 하고 있는 사람들은 알고 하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는 그런 세계가 바로 인공지능 세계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한 20, 20대 벌써 초반 중반은요, 인공지능에 대해서 마스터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30대는 그 마스터보다 뒤처졌기 때문에 더 노력해야 되고, 40대는 감을 잃어버릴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인공지능 감을 잃어버리면요, 50대, 60대 끝까지 갑니다. 그러면 완전 뒤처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인공지능을 사용하면요, 시간이 굉장히 단축됩니다. 삶이 더 윤택해져요. 아주 그냥 뭐 쉬운 예로 저 같은 경우에는 성분표를 이제 20가지가 있거든요. 예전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엑셀 파일 시트 하나에다가 하나씩 열어가지고 그거 카피해서 붙여넣기, 카피해서 붙여넣기, 수정하고 수정하고 막 그랬거든요. 최근에 제가 또 연습을 한 결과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한 번에 그냥 나는 글만 써주면은 그냥 쫙 그냥 다 만들어줘요. 시트 제목부터 그냥 모든 성분표까지 다 넣어줘요. 제가 할 일은 그냥 거기에 맞는 제 레시피에 맞는 색이라든가 그런 것만 수정하는 간단한 작업만 하면 되는데, 그거 작업을 기존과 같은 방식으로 했다면은 저는 분명 엑셀 작업 하나만 하는데 아마 1시간 걸렸을 거예요. 요거 막 복사해서 붙여놓고 그것도 제목 바꾸고 시트명 바꾸고 뭐 하고 막 이렇게 많잖아요. 저 그거를 겪어왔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은 그게 그냥 한 방에 그냥 진짜 끝냈거든요. 한 5분? 5분도 안 걸렸나? 네, 그렇게 끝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여분의 시간이 있는데 그 여분의 그 시간을 다시 또 그걸 빨리 끝내고 또 다른 거로 생산적인 거를 또 썼더니 또 시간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1시간짜리 작업을 5분에 끝냈으면 저에게는 원래 1시간을 55분짜리가 있었는데, 그러면 다시 또 다른 1시간짜리 작업을 5분 안에 끝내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보면 5분 동안, 그러니까 1시간 동안에 12시간의 효율성을 저는 가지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게 1시간 단위인데 만약에 매일 3, 4시간씩 그렇게 하고 있었다 라고 생각하면요, 그런 시간적인 단위는 스케일이 많이 커집니다. 물론 이거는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거에 대해서 막 엄청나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뭐 태국어 번역도 그렇잖아요. 이제는 다 그 번역기로 싹 돌리시고, 예, 편하게 통역사들이 없어지고, 이제 그런 것들 있잖아요. 번역사, 통번역사 그런 것들이 없어지면서, 아, 없어졌다, 죄송합니다. 없어진 게 아니라 줄어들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단순하게 편리함뿐만 아니라 내가 가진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이기도 하다. 어떻게 보면 타임머신을 타고 있다 할까? 예를 들면 42.195km 마라톤을 하는데 열심히 달리기 하는 사람과 자전거 타는 사람, 오토바이를 가는 사람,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도구가 달라지는데 그걸 어떻게 따라잡습니까? 그런 시대예요. 예. 그래서 <laughs> 서론하고 이제 중간 내용이 좀 길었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영상 저번에 태국 경기 안 좋다 하고 영상을 올리지 못한 이유가 이런 것들에 되게 바빴어요. 여러 가지로 또 공부하고, 예, 그런 게 있어서 뭐 공부를 하고 해봐야 책 펴놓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이트 그냥 이것저것 깨작깨작거리면서 계속 시도를 해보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 또 깨달음을 얻고 계속 진행을 해요. 네, 그래서 이거를 혹시 보시는 분들 중에 저보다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더 하시고, 그 다음에 저보다 좀 나이가 있으시다 그러면 그런 어린 사람들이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인공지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보다 더 많이, 두세 배 정도 더 많이 하셔야 된다. 그동안의 삶의 지혜를 이제 다 꺼내서 이곳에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여간 오늘 주제는 그렇습니다. 뭐 태국 경기 안 좋고, 예, 태국 경기 안 좋고 뻔한 거고, 저는 해외 쪽으로 눈을 더 돌릴 건데 인공지능과 함께 같이 눈을 돌릴 거다. 그리고 태국 사업에도 더 집중을 하지만은 퍼센테이지는 다 그쪽으로 할 거다.
그러면서 인공지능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만약에 중간에서 제가 하는 말이 너무 길어서 스킵해가지고 그냥 마지막 거 여기 부분만 보시는 분들은 인공지능 무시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하루라도 빨리 사용을 하는 게 좋다. 처음에는 쉬운 거부터 연습을 하다가 조금씩 어려운 거 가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인공지능 보면은 보세요. 화면에 아무것도 없어요. 뭐 거기 써 있잖아요. 무엇을 원하세요? 그냥 뭐 그런 거 써 있잖아요. 뭐 하고 싶으면 쓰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막막해요. 그런 게. 그런 것도 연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고 하루라도 빨리 그런 것들을 많이 노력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말로 오늘의 영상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여러 가지 생각나거나 또 좋은 내용 있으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